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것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laughs> 바로 우리가 주목하는 주목과 요거 주목, 주목하는 주목가인데 요 주목에 붉은 주자를 썼죠. 그래서 아, 모두가 새빨갛다, 새빨갛다 그런 뜻입니다. 새빨갛다. 뭐가 새빨갈, 뭐가 새빨갈까요? 바로 줄기죠. 줄기에 겉도 새빨갛고 속도 새빨간 것이 바로 주목입니다. 그런데 요 주목의 씨앗, 요 주목의 씨앗이 독이 있습니다. <laughs> 독을 가지고 있는데 그 독으로 햄릿의 부친을 독살했다고 하죠. 바로 그 주목. 오늘은 그 주목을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목, 주목은 빨갛다. 뭐가 빨갛냐? 빨갛다 하는 붉을 주자. 우리가 이, 아, 도장을 찍을 때 인주를 묻혀서 찍는데 인주할 때 그 주자죠. 그래서 새빨간 나무다. 그래서 주목은 새빨간 나무인데 바로 줄기가 새빨간 겁니다. 줄기를 보면 어린 가지도 이렇게, 아, 어린 줄, 아, 어린 가지도 새빨갈 뿐만 아니라 여기 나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속살도 새빨갛죠. 나무 껍질 속에 들어있는 속살도 새빨간데 요 목재를 이렇게 톱으로 잘라보면은 목재 속까지도, 아, 심재와, 아, 심, 아, 아, 그 목재 속까지도 아주 새빨갛다 하는 나무가 바로 이, 아, 주목이죠. 이 주목인데 주목은 키가 큰 나무입니다. 이 보면은 키가 아주 크게 자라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높이까지 자라는데 보통 자라는 것이 십칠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자라게 됩니다. 십칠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자라는 사철 푸른 상록수죠. 그래서 늘 푸른 상록수인데 요것을 키가 크기 때문에 교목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큰 키 나무라고 합니다. 이런 큰 키 나무가 아주 나무의 모양도 예쁘고 보면 나무의 모양 참 예쁩니다. 나무의 모양도 아주 아다, 어, 우람하면서 아름다운 모습의 나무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나무는 주로, 어, 소백산 같은 산의 정상 부근, 그러니까 산의 꼭대기 부근에서, 꼭대기 부근에서, 어, 자라고 있고 이 나무는 추운 곳을 좋아합니다. 어릴 적에는 그늘을 좋아하지만은, 어, 나중에 커서도 추운 곳을 좋아하고 어릴 때에도 추운 곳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추운 지방에서 많이 자라게 되는데 이 나무는 산 꼭대기, 우리나라의 산 꼭대기뿐만 아니라 아, 일본의 홋카이도 같이 북쪽 지방, 그리고 중국의 동북쪽, 그리고 러시아의 동쪽, 이쪽 지역에 아, 많이 살고 있는, 자생하고 있는 나무가 바로 주목이죠. 그래서 요 주목은, 아, 그런데, 아, 그런 추운 곳을 좋아하는 이 주목은, 어, 요즘은 이, 이 주목을 조경용으로 많이, 조경용으로 많이, 어, 생활 주변에서 많이 기르고 있는 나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주목이 이렇게 키가 큰 주목보다는 키가 작은, 키가 이렇게 낮은, 낮게 자라는 주목들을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보게 되죠. 흔하고 많이 자라는 것이 바로 주목입니다. 이 주목은 보면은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은 꽃이, 아, 암수가 딴 그루입니다. 암수가 딴 그루로서 이러한 꽃이 피는데, 요 꽃을 보면은, 아, 요것이 수꽃 이삭입니다. 수꽃 이삭인데, 아, 암수가 딴 그루이기 때문에 수꽃만 피는 나무는, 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죠. 수꽃만 피는 나무에서는 열매 아무리 찾아보아도, 아, 찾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암꽃만 피는 나무에서는 암꽃, 아, 암꽃만 피는 나무에서는, 아, 수꽃 모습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암수가 딴 그루에 달리는 암수 딴 그루고, 이렇게 수꽃은 보면은 수꽃, 아, 수꽃은 이렇게, 아, 잎의 겨드랑이 부분에서 이렇게 달리는데, 요 잎의 겨드랑이를 한자로는 엽액이라고 하죠. 엽액에 이렇게 꽃이 달리는데, 요 수꽃은 여섯 개의 비늘 조각이 있다. 여기 보면 이러한 비늘 조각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요거 이렇게 보이는 요 비늘 조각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 비늘 조각에 쌓여 있는데, 요 꽃은, 아, 요 비늘 조각을 우리들은 인편이라고 하죠. 한자로 이렇게 인편이라는 말을 쓰는데, 요 인자는 생선, 아, 생선의 비늘이라는 뜻입니다. 비늘의 요 편자는 조각이라는 뜻이니까 생선의 조각이다. 생선 비늘의 조각이다. 그래서 요것을 우리말로는 비늘 조각이라고 하고, 요러한 비늘 조각은 여섯 개를 가지고 있고, 요게, 아, 요러한 수꽃의 요, 요 하나하나는 꽃밥이라고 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 꽃밥이 터지면서 꽃가루가 날아가서, 날아가서 이렇게 암꽃 이삭에 달라붙게 되죠. 암꽃 이삭은 이렇게 달걀처럼 생겼는데, 아, 모양이 달걀처럼 생겼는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비늘 조각이 이렇게 보입니다. 암꽃에는 열 개의 비늘 조각이 있다. 그래서 요 조각의 숫자가 열 개가 있고, 여기에 아, 우리가 배주라고 하는 밑씨, 밑씨가 이렇게, 아, 처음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이러한 겉씨 식물의 공통적인 특징이 씨앗이 미리 처음부터 밑씨가 있다. 그래서 요 밑씨와 비늘 조각이 자라서 열매가 되죠. 열매가 되는데, 아, 요 열매를 보면 아, 재미있습니다. <laughs> 재미있어서 열매 모양의 요게 밑씨 부분이 자라서 그대로 씨앗이 됩니다. 이렇게 밑씨 부분이, 아, 배주라고 했던 요 부분이 요 속에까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들어있던 요 밑씨 부분이, 아, 밑씨 부분이 자라서 이러한 씨앗, 이러한 씨앗이 되게 되고, 그것을 싸고 있던, 어, 요 비늘 조각들이, 어, 이렇게 헛씨 껍질로 변하게 됩니다. 헛씨 껍질, 한자로 가종피라고 하는데, 이러한 가종피, 헛씨 껍질이 처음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어, 씨앗을 감싸고 있죠. 씨앗을 이렇게 감싸고 초록색이 있는데, 요 씨앗, 아, 요 헛씨 껍질이, 헛씨 껍질, 가종피라고 하는 요 헛, 헛씨 껍질이 점점 점점 자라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익어가면서 요 씨앗을 이렇게 덮어버리죠. 덮어서 씨앗을 보호하고 있는 형태의 이러한 컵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마치 컵 속에 아, 씨앗이 하나가 딱 들어있는 듯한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요 헛씨 껍질 빨간색 부분을 가종피라고 한자로 쓰는데, 요 종피라고 하는 것은 요 종자는 씨앗이라는 뜻이고 피라는 것은 껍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씨앗의 껍질이다. 요 씨앗을 싸고 있는 껍질인데, 그 껍질이, 요 씨앗을 싸고 있는 껍질이 아, 좀 이상하죠. <laughs> 좀 이상하고 요게, 아, 다육질입니다. 다육질이고, 아, 다육질이고 요거 먹어보면 맛도 달콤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 만나면은, 요 열매 만나면은 요 허씨 껍질을, 아, 아, 맛있게 먹게 되는데, 요 가짜는, 요 가라고 하는 글자는 가짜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 씨앗을 덮고 있는, 아, 가짜 껍질이다. 그래서 요것을, 어, 한, 한, 한자로 가종피라고 쓰지만은 우리말로는 헛씨 껍질, 씨앗의 헛, 헛껍질이다. 헛, 헛이라는 것은 가짜라는 뜻이죠. 그래서 헛씨 껍질에 초, 아, 빨간색의 헛씨 껍질 속에 숨어 있어서 살짝 드러나 보이는 씨앗이 보이는데, 씨앗은 요런 모습입니다. 씨앗은 요렇게, 아, 뾰족한 달걀 꼴을 하고 있는데, 요, 아, 요 씨앗의 길이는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빨간 허씨 껍질이 아, 아까 말했듯이 맛이 달콤하다고 했죠. 달콤, 달콤하고 맛이 좋기 때문에 아, 동물들이, 사람도 좋아하지만은 동물들도 좋아하고 특히 새들도 좋아합니다. 새들도 좋아하기 때문에 요 허씨 껍질을 먹는다고 새들이 요것을 꿀꺽 삼키게 되는데, 꿀꺽 삼키면은 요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뱃속의 창자를 거쳐서 배설물로 나오게 되는데, 그 배설물에 의해서 요 씨앗은 멀리까지 번져나갈 수 있다. 그리고 요 씨앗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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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빨간 허씨 껍질은 아, 아이, 아, 어른들도 <laughs> 좋아하지만 아이들도 옛날에 간식거리가 없던 시절에 요 빨간 허씨 껍질을 맛있게 먹었죠. 달콤하니까 맛있죠. 그래서 이걸 간식으로 막 아, 뜯어서 먹었는데, 문제는 요 속에 들어있는 요 씨앗, 요 씨앗에 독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독이 들어있어서 요 씨앗에 그 독성분을 이용을 해서 요즘은, 아, 요즘은 아, 항암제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항암제를 여기에서 추출을 하고, 하게 되는데, 요즘은 항암제로 쓰지만은 옛, 옛날에는 여기에서 항암제를 추출할 줄 몰라서 요것을 독약으로 썼습니다. 독약으로 써서 서양의, 아, 영국의 햄릿이라고 하는, 아, 문학 작품이 있는데, 그 햄릿에 나오는 아버님, 아버지가, 햄릿의 아버지가 바로 요, 요 씨앗에서 나오는 독약에 의해서, 어, 독약에 의해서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씨앗에는 독이 아주, 아, 맹독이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맹독이 들어있어서 요 씨앗으로 햄릿의 아버지를 독살을 했다. 하, 독살을 한 것이 그 바로 그 주범이 바로 요 씨앗입니다. 요 씨앗이, 그러면서도 요 씨앗은 현재는 항암제로 아주 인기가 좋고, 어, 항암제로서, 어, 효능도 뛰어나다고 하는데, 또한 부작용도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함부로, 아, 이거 우리, 어, 암에 걸렸으니까 이거 한번 먹으면 되겠다. 어림도 없습니다. 어, 어림도 없습니다. 요거 함부로 먹었다가는 큰일 납니다. 햄릿의 아버지처럼, 아, 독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어, 항암 효과도 뚜렷하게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요, 어, 요 주목, 요 주목의 잎을 보면은 잎이 이렇게 생겼죠. 소나무의 잎하고는 많이 다르죠. 소나무의 잎하고는 많이 달라서 이러한 모습의 잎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아, 선형, 아, 줄을 그어 놓은 듯한 줄꼴이라고 하는데, 요 잎이 이렇게 깃꼴로, 아, 아, 새의 깃처럼, 새의 깃털처럼 이렇게 깃꼴로 배열이 되는데, 요 길이는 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여기에 뚜렷한 중심맥이 보이게 되죠. 중심맥이 보이게 되는데 요 중심맥은 요, 여기 요 부분을 칼로 이렇게 딱 잘라서 요 횡단면을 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의 횡단면이 되는데 횡단면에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바로 여기, 아, 요 중심맥 부분입니다. 요 중심맥이 이렇게 도드라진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주목의 잎이고, 주목의 잎의 끝은 이렇게 뾰족합니다. 뾰족하지만은, 아, 찔리지 않는다. 찔리지 않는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 이러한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주목입니다. 그래서 요 주목은, 아, 요 열매가 가장, 아, 가장 눈길이 많이 가서 주목하게 되는 곳이 바로 주목이고, 주목의 씨앗에서, 아, 독성분이 들어있다 하는 것이 바로 주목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